이제 여기 스트랩이랑 너 손목에다 연결해서를 다녀.
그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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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안 돼.
민지 유심 유심
자, 이제 볼게요.
그거 어떡해? 진짜 어떡해?
민지 유심 중요.
유심 어쩔 수가 없어.
오삼팔
내 폰에 찾아야 돼, 폰에.
문제 한번 읽어보세요. 자, 자, 해보자. 죽여줘. <laughs> 자, 일단 지금 얘가 실근을 가져야 된대요. 어, 자, 실근 가져야 된다 했으니까 음, K에 대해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자, 얘를 우리가 방정식을 풀 수는 없죠. K 때문에. 그래서 K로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 자, K는 쫙 다 넘겨서 마이너스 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 플러스 일, 이거 아니니? 여기까지 괜찮아요? 괜찮죠? 음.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엔 사인에 대한 이 차식이지. 어, 그럼 얘는 분명히 최대랑 최소를 가지고 있을 거야. 맞지? 어, 지금 사인의 범위는 마일부터 일까지이기 때문에 요 놈은 반드시 범위가 존재하는 놈이에요. 어, 그러면 K도 마찬가지로 범위가 존재하지 않을까? K가 곧 요 놈이니까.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이 둘이 같아질 수 있다는 얘기야. 어. 자, 그러면 이 오른쪽 이 차식의 범위를 한번 구해봅시다. 자, 사인이 몇일 때가 축이에요?
이분의
그치, 이분의 일일 때가 축인데 지금 사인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이기 때문에 아, 지금 이 오른쪽에 이 차식이 갖는 범위를 구할 수 있어요. 음. 지금 언제 최소냐? 마이너스 일일 때가 최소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보시면 일, 일이 최소고, 그리고 이분의 일일 때가 최대죠? 그래서 이분의 일 집어넣어 보시면 사분의 오. 어, 이게 최대가 되겠지. 여기까지 괜찮아? 어, 그러면 이제 요놈의 범위가 일부터 사분의 오까지니까 마찬가지로 k의 범위도 일부터 사분의 오까지라고 한다면 둘이 같아질 수 있겠지. 그러면 실근이 존재하죠. 어, 그래서 아, k의 범위는 지금 일부터 사분의 오까지구나. 음, 그래서 얘가 최소, 얘가 최대가 될 테니까 여기다가 이십 곱하셔서 일 더하시면 이십육이다. 이렇게 구하실 수 있죠. 됐어요. 음. 자, 오백삼십구 번. 이거 제가 그래프를 그려야 되니까 여러분은 문제를 풀고, 풀고 계세요. 오, 잘 그렸다. 오, <laughs> 처음으로 인정받았어. 어, 좋아요. 자, 해볼까요? 일단 만나는 점 세 개 보이죠? 어, 그래서 지금 하나, 둘, 세 점을 꼭지점으로 삼각형을 그리시면 되겠죠. 어, 마음에 든다. 너무 마음에 든다.
<laughs> 자, 일단 어, 하나의 교점은 먼저 구해볼까요? 자, 지금 일단 처음으로 만나는 곳은 우리 사인이랑 코사인 언제 같아져? 이, 둘?
아, 사분의
어, 그치. 사분의 파이에서 같아지지. 사분의 파이에서 이분의 이, 이분의 루트 이로 똑같으니까. 아, 일단 여기가 지금 사분의 파이가 되기 위해선 x가 사분의 일이면 되겠지. 그래서 이 점은 지금 사분의 일이 되는 상태. 음. 자, 그리고 얘 주기는 이기 때문에 지금 사분의 일에서 이렇게 이만큼 가시면 똑같이 사분의 구에서도 만나겠죠? 여기까지 괜찮니? 그러면 이 문제 심플한 게 이미 밑변이 나왔다. 밑변이 이야. 따라왔어요, 여기까지. 음. 그러면 이제 이 점만 구하면 되잖아, 이 점. 음. 언제 또 같아지냐? 마찬가지로 모양 자체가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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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사분의 일에서 일단 이 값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자. 자, 사분의 일 집어넣어 보시면 a sin 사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는 이분의 루트 이. 그러면 여기는 이분의 루트 이 에이. 여기까지 괜찮니? 음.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음 여기는 그치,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에이 아니겠어요? 우리 사분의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이분의 루트 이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지. 음, 그러면 여기는 몇이 되겠어? x값 몇이요? 몇이요?
사분의
오, 오.
사분의 음, 오. 어, 끝났죠? 그럼 이제 높이가 이분의 루트 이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까지 루트 이 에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밑변 이, 높이 루트 이 에이, 넓이는 이. 어, 그러면 넓이 이에다가 우리 밑변 곱하기 높이 처리하시면 a는 몇이다? 루트 이다. a제곱은 이다. 끝. 여기까지가 삼각함수의 그래프였고요. 자, 오사오, 오육공, 오육삼. 여기는 이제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부분인데 약간 복습하는 겸 문제라도 한번 다시 봅시다.
근데 저 이거 한 시간 정도 어떻게 하는 거야? 아, 그냥 대충 그러니까 그냥 이게 대칭이야. 여기가 결국 가운데가
웃긴 게 아니라 잠이
그 평행인데 거의 대칭.
너무 많이 아닌데?
아니야, 근데 봐봐.
아, 모르겠어.
여기 아까 여기 아까 마일일 때 최소잖아.
둘 중 하나야. 그러니까 잠에 들지는 않는데 약간 막 졸지도 않는데
여기다 마일 넣으면 마일 나오지 않아? 근데 K가 일 이상으로 모르겠어. 음.
그냥 진짜 정신.
자, 해볼까요?
그러니까 K가 일 이상 나와야지 않아? 마일 아니야?
자, 일단 우리가 어? sin A 대 sin B 대 sin C, 얘 같은 경우엔 뭐랑 같았어?
A 대 B 대 C.
어, 그치. A 대 B 대 C랑 같았죠. 우리 사인의 비율은 변의 비율이랑 똑같았지. 음, 그래서 일단 여기가 A 대 B 대 C가 되는 상태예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음. 자, 그러면 우리는 A 대 B 대 C만 구하면 되는 문제인 건데 지금 합, 합, 합이 육 대 칠 대 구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B 더하기 C는 우리가 육 케이라고 쓰고 C 더하기 A는 칠 케이라고 쓰고 A 더하기 B는 구 케이라고 쓸 수 있지 않겠니? 여기까지 괜찮니? 어, 그러면 전부 다 더하시면 A가 몇 개?
두 개.
두 개. B도 두 개, C도 두 개니까 이 에이 더하기 이 비 더하기 이 씨가 지금 몇 K?
이십이,
이십이 케이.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십일 케이.
십일,
좋아요. 그래서 아, 지금 다 더한 게 십일 케이야. 그럼 이제 끝났다. A는 몇 K?
육 K,
어, 육 케이니까 지금 오 케이가 돼야지만 십일 케이지. 그래서 얘는 아, 오 대 B는 몇 K? 사 케이. 사 대 C는 몇 K?
이,
그치, 이. 끝. 이렇게 된다. 됐어요. 다음 오백육십 번. 자, 에이비가 육인 삼각형에 대해서 넓이를 구하시오. 자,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코사인 법칙 기억나? 외웠어? 해볼까? B 곱하기 코사인 C는 E
E, A,
A B
A, 어, C가 들리는 것 같은데?
B,
<laughs> 어, E, A, B 대 어, A 제곱, B 제곱, 마이너스 C 제곱.
A 제곱, B 제곱, 마이너스
아, 좋습니다. C 곱하기 여기는 E A C 분의 이거 이거 얘기한 거지?
A
어, A 제곱 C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어, 여기까지 괜찮죠? 어, 그럼 쫙 다 날라가. 지금 C C B B 이 에이 이 에이. 와, A 제곱 A 제곱까지.
어, 어. 그러면 이비제곱이 이씨제곱이니까 b는 C, 인 이등변 삼각형 이라는 걸 가조건에서 알 수 있고요. 자, 나조건도 한번 활용해 봅시다. 자, 나조건은 지금 코사인 제곱 A 플러스 B가 코사인 제곱 A 더하기 사인 제곱 B 이렇게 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일단 A 더하기 B 얘부터 간단히 해봅시다. A 더하기 B는 일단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세 내각의 합이니까 몇?
파이.
그치, 파이죠? 그래서 A 더하기 B는 파이 마이너스 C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러면 얘들아 코사인 A 플러스 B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C라고 쓸 수 있고, 얘는 파이 들어갔으니까 각변환 하시면 이사분면이죠. 얘는 코사인 C야 마이너스 코사인 C야?
마이너스
그치, 마이너스 코사인 C예요. 여기까지 괜찮아? 음, 근데 얘를 제곱하는 거니까 사실상 그냥 부호가 상관이 없긴 하죠. 그래서 요놈은 결국 코사인 제곱 C다. 그래서 코사인 제곱 C와 코사인 제곱 A와 사인 제곱 B를 더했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저 코사인 법칙 아니까 코사인 법칙을 제곱하면 되지 않을까요? 라고 한다면 그건 너무 위험한 생각이죠. 너무 힘들잖아. 어. 예, 뭘 바꿀 수 있어?
일,
그치, 일마 사제곱으로 바꿀 수 있죠. 어, 그래서 일마 사제곱으로 바꾸세요. 그럼 일마 사인 제곱 C는 일마 사인 제곱 A 더하기 사인 제곱 B가 되는데, 아, 일, 일 날라가고 지금 부호 조금 맞춰주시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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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맞추지?
사인 A.
얘 넘기고 얘 넘기자. 어, 그럼 사인 제곱 A는 사인 제곱 B 더하기 사인 제곱 C가 되겠지. 어, 어 이거 친숙하다. A가 B변인 직각 삼각형이겠죠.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이니까. 왜? 사인 A가 몇이었어? 사인 A가 뭐였어?
이알분의 A.
오, 그치. 이알분의 A였죠? 그래서 여기 사알제곱분의 A제곱, 사알제곱분의 B제곱, C제곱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아, 지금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이다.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A가 직각인 이등변 삼각형이죠? B랑 C랑 같으니까. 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 A가 직각인 상태로 문제에 나와 있는 에이비의 길이가 육이었으니까 여기 육, 여기도 육, 삼십육에 십팔이.